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길남 TV의 조길남 교사입니다. <laughs> 와, 오늘 비 오죠? 비가 하루 종일 내리는데 장마철이 되었는데, 장마철이라고 뭐 기분이 다운되실 일은 없으실 것 같아요. 저를 만나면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아주 재미나고 즐겁고 신나게 오늘 또 마무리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가능하면 찍으려고 하는데 오늘도 바빴습니다. 아침 일찍, 새벽 일찍 3시에 일어나서 글을 썼습니다. 요즘 제가 공저에 빠져 있죠. 와, 너무 재밌습니다. 제가 글만 쓰면 뭐 그냥 그 표지라든가 이런 거 묶어서 다 같이 내주니까 너무 그냥 쌈박합니다. 저 신경 쓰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laughs> 그리고 일단 현실 생활에 있어서 바쁘니까 텃밭도 매야죠. 텃밭에 있는 그 여러 가지 풀도 많이 자라고 또 그것들을 수거해서 먹어야 되고 또 어머니 모시고 와야 되고 또 어머니랑 오늘은 사우나를 갔죠. 어머니 아주 너무너무 건강해졌습니다. 제가 붙잡지 않아도 혼자서 때밀이 그 아줌마한테 가서 때도 밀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끝나고 난 다음에 대개의 경우 저는 이제 아유, 비가 좀 떨어져갖고 <laughs> 대개의 경우 이제 1시간 있다 오는데 어머니 가시는 바람에 제가 거의 2시간 반, 저는 뭐 물론 먼저 나올 정도로 어머니께서 안마탕에 들어가서 그 친구분을 사귀어 가지고서 같이 이제 얘기 나누고 이런 아주 기쁘고 재미난 이런 그 삶으로 바뀌셨어요, 어머니가. 그래서 너무 제가 기분이 좋고 집에 가서 이제 그 직접 수거한 상추하고 호박잎하고 된장국 뭐 이런 걸 드시니까 건강 안 해지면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산속에 집이 있기 때문에 산속에 들어오셔서 <laughs> 저랑 같이 이제 잠 주무시고, 그리고 이제 3, 4일은 제가 이제 모시고 자고 나머지 날들은 요양원에서 주무시고 그러기 때문에 인간은 여러분 쳐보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마인드, 의식만, 마음만 달라지면, 마음 상태만 바뀌면 오늘처럼 이렇게 비가 내리는 날도 산속에 들어와서 지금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무가 가려주는 그 자리를 찾아서 지금 우산을 쓰지 않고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그 목욕탕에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스스로가 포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얘기를 하다 보면은 뭐 이렇게 나이 먹으면 그렇게 뭐 건강해지는 게 어렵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즉 의사의 도움, 80 넘으면 다 똑같아진대요. 그러면서 의사의 도움을 받으니까 이렇게 이제 삶이 거의 누워서 살게 되는, 뭐 이렇게 재미가 하나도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속에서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왜 그래야 할까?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자기 스스로가 내 삶은 언제나 도전하고 그 다음 또 새로운 거를 꿈꾸고 이렇게 되면은 그 삶은 분명히 아름답고 행복하고 찬란하고 정말 눈 뜨는 것이 하루하루 즐겁거든요. 그런 삶을 여러분들 분명히 살 수 있으세요. 저와 함께 하신다면요. 그럼 제가 오늘은 교육 이야기와 암 이야기를 섞어서 아마 할 텐데요. 시간이 모자라면 교육 얘기를 지금 핫한 이슈이기 때문에 교육 얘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육이 지금 무너졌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길을 사실은 걷고 있었던 거잖아요. 왜냐하면 교육 제도가 바뀔 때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그 연구단이 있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제도를 하나 바뀌는 데에도 굉장히 심사숙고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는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는 여러 가지 면에서 그랬잖아요. 일제잔재도 청산이 안 된 상태에서 그분들이 조각내어서 자리를 가졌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애쓰신 분들은 외곽으로 밀려났고, 뭐 그런 거가 한두 사례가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 교육계획은 뭐 그야말로 뭐 언제나 했던 그런 식의 교육계획이기 때문에 놀랍지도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전 교육부 장관들은 안 그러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너나 나 탓할 필요는 없어요. 너나 나 탓할 필요가 없고요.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건 그거죠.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는 말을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백년지 대계라는 건 무슨 뜻이죠? 100년이 지나서야 그 결실을 볼 수 있는 게 교육이라는 거예요. 또 다른 걸로 해석을 해보면 뭐냐면 그만큼 어떤 교육 제도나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주는 것들은 100년 동안의 심사숙고가 있어야 된다는 그런 의미일 수도 있어요. 제가 해석을 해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주는 그런 것들을 함부로 바꾸고 바꿔서 5년도 안 지나고 10년도 안 지났는데 또 바꾸고 또 바꾸고, 그리고 그 사람이 있을 때 자기의 이름을 내놓으려고 하고 내가 이거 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아이들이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아이들한테 굉장히 창피한 이런 아주 어른입니다. 그러려면 창피하다고 그냥 있으면 되겠습니까? 일어서야죠. 떨치고 일어나야죠. 무엇이 잘못됐는가? 그러면은 그걸 개혁하기 위해서 그 민간단체가 그 물밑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이웃집 아줌마들처럼 여기 가서 비판하고 이웃집 남자들처럼 여기 가서 비판하고 남이랑 똑같은 거예요. 그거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은 교육부 장관이 한 짓이나 그 사람이 한 짓이나 차이가 없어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는 먼저 생각을 해봐야죠. 왜 저런 일이 생겼을까? 정확한 질문을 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고하는 거거든요. 고민을 해봐야죠. 아, 저런 교육제도에서도 살아남는 방법은 없을까? 내 아이만큼은 저런 교육제도에, 수시로 바뀌는 교육제도에 희생당하지 않게 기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문제가 되는 게 아이들은 신기방기한 존재예요. 굉장히 무의식이랑 맞닿아 있기 때문에 걔네들 같은 경우는, 왜냐하면 생각이 맑고 깨끗하잖아요. 왜냐하면 그 쓰레기가 많이 안 들어가 있잖아요, 아이들 같은 경우. 근데 요즘 아이들은 쓰레기를 많이 들이는 그런 교육을 받아서 아이들이 또 지겨운 거예요. 누가 무슨 말해도 이제 들키지도 않아요. 그 말이 그 말이니까 재미가 없어요. 가슴이 뛰지가 않아요. 그냥 뭐 이 어른이 한 얘기나 저 어른이 한 얘기나 잔소리질인 거죠, 그 아이가 보기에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이들을 무시하지 마시고 아이들을 믿으세요. 아이들은 어떠냐면 창조적이고 굉장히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걸 좋아합니다. 30년 넘은 교육 경험으로 봤을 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거리를 던져주면 대화로서 그걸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끌어가는 교사가 정확하게 심판을 보고 정확하게 함께 해줄 때 정확하게 들어주고 뭐가 잘못했으면 잘못되고 잘됐으면 잘됐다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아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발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 스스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 원망하고 이러고 있을 시간은 없어요. 그리고 교육제도가 잘 되었다고 그래서 아이들이 어른들이 그걸 수용을 잘합니까? 그거를 제대로 그걸 이끌 만한 그 교사가 얼마나 되겠어요? 솔직한 말로 제가 이제 교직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 잘 아는데 수많은 교사들은 개인주의에 빠져 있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그러지 않으면 또 살 수가 없어요. 교사들 같은 경우도 너무 힘들거든요, 교단이 지금. 근데 그렇다고 그래서 손을 놓고 있다는 것은 그 직업에 대해서 결국은 뭐냐면 밥벌이밖에 안 되는 거니까 존경을 받을 수가 없어요, 교사 같은 자체도. 그리고 또 학부형 같은 경우도 1년이 지나면 그 선생은 이제 선생이 아닌 거예요. 자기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냥 지나간 한 옆집 아줌마, 옆집 아저씨가 된 거예요. 존경은 털끝만큼도 없죠. 그 당시 있을 때만 그 선생님한테 잘 보이는 거죠. 내 아이가 점수를 따기 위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어떤 인간적인 관계를 맺거나 이런 거는 너무나도 시대착오적인 생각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런 아주 가벼운 그런 인간관계들이거든요. 교사나 학생이나 학부모나. 그렇기 때문에 그 학원 선생처럼 학교 선생도 이제 취급을 받는 거죠. 그러니 우리 교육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히려 학원 선생님들 중에서 열심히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건 누가 어디가 열심히 한다 이렇게 그 구분을 할 필요는 없어요. 소신을 가지고 있는 학원 선생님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공교육이든 사교육이든 열심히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점은 딱 그거인 거죠. 입시만을 위주로 했을 때는 아이들은 창의성, 상상력, 뭐 우리가 좋아하는 자기주도 학습 능력 다 사라져 버리는 거죠. 왜냐면 외우는 기계잖아요. 뭐 그 공부 그 잘하는 겁니까 그게? 제가 가장 거기에 맞는 케이스였어요. 저희도 입시였잖아요. 그야말로 좋은 대학 가는 게 지상 최고의 목표였잖아요. 그런데 뭐 좋은 대학 갔는데 뭐 삶이 달라졌습니까? 아니잖아요. 좋은 대학 갔지만 여전히 삶은 똑같이 이어지는 거예요. 별 의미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고통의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스스로 하게 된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뭐 시험도 뭐 공부 안 해도 잘 나왔던 거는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스스로가 좋아했기 때문에 그랬던 삶을 걸었었고, 또한 가장 중요한 포커스는 그거예요. 아이들한테 도전하게 해달라는 거고, 그 다음에 도전할 거리가 지금 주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기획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우리 아이들의 인성교육을 위해서, 공교육을 정상화하기 위해서는 아이들한테 자치를 강화해야 되잖아요. 자치교육을. 그러면 뭐부터 할 거냐. 가장 쉬운 게 합창이죠. 합창. 입을 모아서 다 함께 노래를 부르는 거죠. 그러면 한마음이 되는 거죠. 친구들하고 이제 그걸 갖다 이제 의논을 해서, 야, 우리 무슨 노래 할까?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합창을 재미나게 이제 해보는 거죠. 그야말로. 그래야지 합창을 또 막 형식화 시켜가지고 막 너무너무 재미없는 이런 합창이 되면 안 돼요. 연습에 연습을 막 해갖고 아이들한테 뭐 지겹게 막 이렇게 그 합창 시간이 정말로 똑같은 거를 반복해서 연습하는 이런 시간이 되면 안 되고요. 창의롭게 재미나게 이끌 수 있는 교사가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이 시점에서 또 고민이 저는 되어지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요. 그리고 뮤지컬이나 연극이나 그 외에 시낭송이나 그 다음에 시화극이나 여러 가지 모든 것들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들 머리에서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어른이 주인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아이들은 뭐냐면 지겨워져요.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는 거. 그것도 의미가 있게 연습에 연습을 스스로 아이가, 아, 이거 연습을 해야 되겠다. 어느 부분이 부족하니까 난 이걸 더 보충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이 들어서 하는 거는 정말 그 아이는 거기에서 이제 1등이 되어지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고 어른이 주인이 되어가지고, 야, 이 부분 부족하니까 이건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되겠다. 물론 어른의 충고도 도움이 되긴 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아이가 스스로 주인이 되어서 열심히 할 때 그때 정말 교육은 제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연습은 필수적이죠. 어떤 일에 있어서나. 그러나 그 연습의 당위성을 아이 스스로 찾게 교사가 지도하는 이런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누구를 비판하지 마세요. 여러분들한테도 장단점이 다 있듯이 비판하는 데 시간을 쓰시지 마시고 생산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내 삶으로 가져와서 교육이 이렇게 엉망이라 그러면 나는 그렇게 우리 아이를 교육하지 말아야 되겠다. 또는 내가 알고 있는 아이들, 옆집 아이들 다 좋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한테는 이러이러한 그런 좋은 점을 아이에게 가르쳐 줘야 되는 거지, 어른이라고 그야말로 잔소리질을 하는 어른 되게 많아요. 저는 아주 너무 싫어요. 잔소리하는 그 자체가 너무 싫어요. 권위주의거든요, 그거는. 막 거기에 매여가지고 막 이렇게 하시는 분 되게 많이 보거든요. 그건 정말로 아우 싫은 인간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교육, 공교육이 무너졌다 하지만 아이들 자체는 그 순수하게 이끄는 어른만 있다면 어른이 잘못하고 있는 거지 아이들은 지금 잘못하는 게 없어요. 어른을 보고 카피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제대로 서십시오. 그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또 지금 공교육의 정상화를 위해서는 학생 자치가 분명히 필요한데 그 학생 자치를 이끌어 가실 만한 역량이 계시는 교사가 과연 얼마나 되실지 모르지만 그래도 아마 있으실 테니까 저는 그분들을 요즘 찾아다니고 있는 중이에요. 정말 제 말을 알아듣는 그런 분들. 그래서 이러이러한 작업을 해 나가고 그 사람들이 1%가 되는 거죠. 이끌어 나가주면 나머지 분들, 나머지 선생님들 같은 경우도 그렇게 따라오게 이렇게 하는 거. 저의 한 걸음보다는 모든 사람들의, 저의 열 걸음보다는 모든 사람들의 한 걸음이 오히려 더 소중하다는 것을 저는 여러 운동을 하면서 느끼게 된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 교육 얘기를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앞얘기까지 하려니까 너무 시간이 걸립니다. 자, 싱그러운 저녁 시간 되었죠. 이제 맛있는 식사 시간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